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극단적인 표현을 써서 참 미안합니다만 대한민국의 기독교는 죽었습니다. 코로나19 전염병을 빌미로 정부가 종교 탄압을 해도 한국교회는 아무 반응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모든 전반적인 사회 현상과 시국 및 모든 사태가 왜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진지하게 묻고 뜻을 구하며 회개라도 하는가 하면 그렇지도 않으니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여기 일부 목회자들과 유튜버 중에는 오직 말씀 중심으로만 그렇게 외치는 머리만 큰 그런 인본주의자들은 전염병을 계기로 회개해야 한다고 그렇게 외치는 목회자와 유튜버를 향해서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인식하며 비난하고 조롱하며 공격을 합니다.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제 컨셉이 원래 복음에는 전하지 않기로 작정한 터라 현 시국 즉 정치, 사회 전반적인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그런 주제로는 가급적 전하는 것을 자제해 왔습니다. 인기 유튜버가 돼서 수익을 창출하려면 원래 이런 컨셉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지만 전 복음 사역만 할 것입니다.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로서 신부단장 시킨 데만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을 해봅니다. 그것이 제가 그분에 대한 사랑의 빚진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크리스찬은 귀신 들림 즉 빙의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크리스찬도 충분히 귀신 들림 즉 빙의가 됩니다. 축사 능력자 즉 성령 충만한 그런 능력자가 요즘은 흔치 않으니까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것뿐이지 실제 교회 다니는 크리스찬들 중에도 귀신 들림 즉 빙의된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중에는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는데 어떻게 귀신 즉 악령이 들어올 수 있느냐고 반문한 사람이 있을 줄 아는데 그것은 본인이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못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가 아니면 누구에게나 악령 즉 귀신이 침범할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축사를 했다고 해서 안심해서도 안 됩니다. 분명히 다시 침범하니까요. 축사 능력자가 무서워서 성령의 능력이 무서워서 잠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옵니다. 이런 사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사울왕을 보십시오. 사울왕이 말년에 귀신 들려서 다윗이 수금을 타며 찬양을 하니까 귀신이 쫓겨납니다. 그런데 다시 들어오는 것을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음을 계속 반복합니다. 그리고 신약에 보면은 쫓겨났던 귀신이 그 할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다니다가 다시 와보니까 깨끗이 소제되어 있는 것을 보고 예전보다 더 악한 귀신 7을 데리고 다시 들어갔다는 그런 기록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영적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 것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서 다시 하와를 만드셨다는 데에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더 늦게 만드셔서 그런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만큼 더 신경을 써서 여자를 만드셨기 때문인지 아니면 여성과 남성의 특성 때문인지 몰라도 어쨌든 여성분들이 영적인 체질이 남성들에 비해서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무속인의 경우만 보아도 월등히 남성에 비해서 여성의 비율이 높듯이 실제 크리스찬 중에도 은사체험이나 능력이 나타나는 경우를 보면은 남성에 비해서 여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영적으로 고통받는 일도 상당히 많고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은 40일 금식 기도를 해도 방언 은사조차 주어지지 않는다고 고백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어떤 여성분은 성령님에 이끌려서 새벽기도 가고 싶어서 새벽기도 교회당 문을 여는 순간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여성분도 있습니다. 이분은 하나님 즉 한번 외쳐버리기만 했는데도 바로 방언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음성을 그 후에도 계속 들었다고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분은 그 후에 곧 환상과 음성으로 예언의 은사까지 받았다고 그렇게 간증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20대 전도사 시절에 근무하던 교회에 기도 많이 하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평소 영안이 열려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가면 귀신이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것을 직접 본답니다. 그래서 이 권사님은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라서 또 그런 현상을 흔하게 겪으니까 바로 뒤돌아서서 그 악령을 꾸짖고는 다시 태연하게 걸어서 새벽기도하러 교회로 향하곤 했답니다. 수시로 영안이 열려서 악령 즉 귀신을 보게 되면 사실 누구나 처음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아무리 강심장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귀신을 보는데 담대하지는 못할 겁니다. 남들보다 더 영이 맑고 예민해서 그런 것인데 이런 분들은 먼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상태, 즉 평소 자신의 영적 지수를 항상 90 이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깊은 성화의 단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조그마한 틈이 생긴다 해도 그 틈을 비집고 귀신은, 악령은 바로 그 사람을 넘어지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하고 잘못되게 만듭니다. 은사자들이 잘못되는 경우가 참 많은데 사실은 그것을 유지하려면 본인의 영적인 상태가, 그러니까 자신의 영적 지수를 항상 90 이상으로 유지하지 못해서입니다.
방언이 악령적 귀신에 대항하는 데 참 유익한 무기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본인 자신이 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있는 상태, 즉 깊은 성화로까지 들어가는 상태여야 합니다. 쉽지 않을 줄 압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인 예수님조차도 사탄이 다가와서 시험을 했는데, 그리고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 성령 충만해서 예언까지 했었지만 결국 말년에 보면 사울왕은 귀신 들림으로써 고생했다는 그런 기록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은 영적으로 볼 때 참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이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크리스찬이라고 해도 또 성령 충만한 상태가 아닌 이상, 아니 성령 충만하다고 해도 악령은 그 수준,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레벨로 시험을 하고 공격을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세계를 조금이라도 체험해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자신은 하루 3시간 이상의 찬양이나 기도도 못하면서 머리로만 아는 그런 지식으로 이러쿵저러쿵 재견의 악플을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은 한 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했으면서 자신은 평생 꿈에서든 환상이든 예수님의 모습을 한 번도 뵙지 못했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마치 자신이 예수님인 것처럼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리고 정죄하는 사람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것도 성경의 단편적인 구절로 심각하게 구원론이나 하나님의 뜻을 크게 왜곡해서 미혹된 메시지를 선포하는 그런 목회자도 상당히 많습니다. 한번 구원은 영원하다. 자살해도 지옥에 안 간다. 십일조 하면은 오히려 지옥 간다. 기도 많이 하면 귀신 들린다. 현재 한국교회에서 행해지는 모든 방언이 100% 다 귀신 방언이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주시는 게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주시는 게 바로 분별력입니다. 분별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그 사람이 그만큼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들어가 있음을 뜻하고요. 현 시국에 대한 분별이나 영적인 분별이나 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때 제가 보기에는 빠르면 아마 3년 안에 오실 듯 합니다. 늦어도 저는 10년 안에 정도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봅니다. 물론 여기에는 환란 전 휴거냐 아니면 환란 중간 휴거냐, 거기에 따라서 시기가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다고 보지만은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현 돌아가는 세계의 모든 정세나 그동안 오랫동안 성경 연구를 하면서 종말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그리고 제가 하나님께 성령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은 것을 종합해 볼 때 저는 그렇다고 확신합니다.
신부단장하기도 바빠야 할 그 시간에 오직 예수님의 신부로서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화에 힘쓰는 그런 분들만 소서도 좋습니다. 제 메시지를 구독하고 제 메시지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수익과는 상관없이 사실은 문 대통령 탄핵에 대한 예언을 아무도 발표하지 않길래 제가 그런 환상을 보긴 했고, 유튜브를 할 줄 모르지만은 유튜브를 시작한 것이니까 저는 구독자 수에 개의치 않습니다. 구독자 수가 많고 적음에 개의치 않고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영적으로 예민하여서 혹은 영이 맑아서 영적인 고통을 겪는 분들은 먼저 마음을 굳건히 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영적인 현상이 본인에게 나타나는 것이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귀신이 보인다고 두려워하면 되지 않습니다. 저도 악령의 실체, 즉 귀신을 수시로 봅니다. 심지어 악령의 공격을 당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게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현재까지 왔습니다. 일례로 유튜브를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벙어리 귀신조차 제가 유튜브 사역을 못하게 그렇게 방해를 하려고 접근하더군요. 방언이 악령을 대적한 데 큰 무기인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 궁극적으로는 본인 스스로가 깊은 성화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깊은 성화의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자가축사가 저절로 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가장 확실한 축사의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은 두려울 것도 없고 악령의 공격이나 접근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체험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악령을 대적해서 능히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